스님이 이제 이렇게 키 하고 몸무게하고 좀 균형을 잡았네요. 건강하시려면. 자, 키가 150cm다. 그러면 몸무게는 거기다 빼기 100 하면 보통 국제표준에서 50. 50kg죠, 50kg. 그런데 이제 나이가 좀 드시면, 이렇게 50 이후에 나이가 드시면 복부에 지방이 조금씩 있어야 건강합니다. 그 복부 지방이 여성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복부 지방에 이렇게 그 안에서 나온다. 그래서 나이가 드시가지고 너무 바짝 마르면 폐경기도 빨리 온다. 지방이 여성 호르몬의 가장 중요한 지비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최종적으로 5kg를 더 보태서 55kg를 넘으면 중성지방이 많다 합니다. 그래서 절대 넘으면 안 된다, 넘으면. 그 다음에 이게 50kg에서 마이너스 5kg를 또 더 내려가면 안 된다, 내려가면. 그게 뭐예요? 45kg에서 55kg 사이. 요렇게 이렇게 균형을 잡도록 하시면 됩니다. 젊었을 때는 50kg에서 좀 빠질 수 있어요. 빠질 수. 애기 놓고 나서 이제 아주머니를 차고 나면 아주머니들은 이 지방이 좀씩 늘어나서 5kg가 더 더해져도 괜찮다. 그러나 여기 더 넘어가면 이제 고혈압, 당뇨 이런 성인병이 유발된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평생 자기 관리를 하시라고. 관리를.